킹키부츠 처음 상견례 하는 날. 그래서 아마 제가 제일 처음 왔을 것 같은데. 이천이십사 년도 킹키 하십시오.
다이어트 할 때요. 무대에서 이뻐 보이고 싶습니다.
온 열정을 다해서 <laughs> 감기를 이겨내고 왔습니다. 그냥 오시면 아시게 될 거예요.
아침에 눈 떠서 연습한다는 생각에 좀 더 에너지 있게 막 운동하고 오는 것 같아요. 언제나 kinky하라!
미친 듯이 춤을 추고 있더라고요. 동료들의 응원이 저를 약간 미치게 했던 것 같아요. 열 살 됐습니다. 좀 더 성숙하고 완성도가 높아질 테니 꼭 보러 오시기 바랍니다.
수영을 배우고 있습니다. 노래를 할 때 폐활량도 좋아지고 날이 더운 게 더 <laughs> 원동력이 되는 것 같기도 해요. 킹키부츠를 보시면 모든 거 다 잊고 신나게 놀 수 있습니다.
고기에 진심이라서 소고기 구울 때 제일 열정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행복한 분위기를 다 함께 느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으쌰으쌰 하는 분위기가 많잖아요. 그럴 때 킹키부츠의 메시지를 듣고 함께할 생각에 저 너무너무 기다리고 있습니다. 킹키부츠 많이 많이 보러 와주세요.
화려하고 정말 멋진 배우들과 함께 한다는 그 순간이 한여름에 뜨겁게 준비하고 있는데요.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랜만에 공연을 하면서 연습했을 때 혹시라도 저희 공연을 아직 안 보신 분이 있다면 무조건 이번엔 꼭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좀 안 좋았던 일들도 이 공간 안에 들어오면 좀 사라지는 것 같아요.
관객분들이 사랑해주시는 만큼 저 또한 이 작품을 너무 사랑하거든요. 그런 마음들이 모여서 원동력이 되지 않나. 매일매일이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관객 여러분들도 저희와 함께 매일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가족 같은 분위기여가지고 연습실 올 때마다 매일매일이 되게 열정적이었었던 것 같습니다. 사랑 듬뿍 담았으니까 행복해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 온스테이지 형 누나들의 어떤 에너지를 쫓아가자 기쁜 마음으로 같이 오셔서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공연 연습을 하고 있는 배우들의 눈을 보면 없던 에너지도 나오기 때문에 씬 안에 들어와 있을 때가 제일 열정적이었던 것 같아요. 에너지를 보러 오신 분들한테도 전달해 드릴 테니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킹키를 사랑하는 마음, 십 년 만에 다시 또 만나서 하루하루 너무 행복하고 킹키부츠 너무 좋은 작품이고요. 꿈을 이야기하는 작품입니다. 꼭 블루스퀘어로 오세요.
보러 오실 관객분들의 관심과 보내주실 박수에 대한 기대감, 처음 참여해서 너무 떨리고 설레는 마음인데요. 보러 오실 분들도 같은 마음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많이 보러 와주세요.
꺼지지 않는 불, 꺼지지 않는 레드. 관객 여러분들이 이어온 이 버스 안에 제가 탑승할 수 있게 돼서 정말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하고요. 관객 여러분들 화이팅! 킹키도 화이팅!
관객분들을 만나게 된다는 그 기대감, 관객분들은 그냥 오셔서 저희와 함께 즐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혼자 낚시를 다녀왔어요. 열정적으로 좀 낚다 왔습니다. 저희 킹키부츠 팀 식구들 정말 땀 흘리면서 열심히 연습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새로운 취미를 찾아가지고 뜨개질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걸 찾는다는 건 그것만큼 열정을 찾을 수 있는 일이 없지 않을까. 다 같이 오셔서 같은 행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첫 번째는 이제 동료들일 거고 관객들의 이제 박수 함성이겠죠. 이제 킹키부츠가 열 살이 됐는데 스무 살, 서른 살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시고 이번 십 주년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많은 관심 사랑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킹키하라!
네 열정에 불 붙여봐! 화이팅!